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잠. 우리 몸이 휴식을 취하게 해주는 잠은 몸의 원활한 활동은 물론 뇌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한국인은 전 세계에서 가장 잠들지 않는 국민으로 꼽힙니다. 한국인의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회원국 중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모든 건강의 출발점인 잠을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시간 신경과 황선재 전문의와 함께 수면장애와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황선재 선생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앞서 우리 주제 브이씨알에서 이 평균 수면 시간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꼴등이라는 이 수치가 통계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 국민들은 왜 이렇게 잠을 못 자는 걸까요?
우리 뇌는 시각적으로 어두워지면 이것을 밤이라고 인지를 하고 수면을 취하게 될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 특성상 과다한 이제 경쟁이 붙다 보니까 일을 늦게까지 하게 되고 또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 등이 이러한 현상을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요. 선생님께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은데요. 자, 선생님은 실제로 하루에 얼마나 잠을 주무시나요?
네, 저는 추- 사실 충분히 잠을 자는 편인데요. 저는 하루에 아홉 시간 이상 <laughs> 잠을 자고 있습니다.
정말 그야말로 숙면을 취하시는 거네요.
네.
<laughs> 저는 솔직히 잠을 좀 불규칙적으로 자는 편이라서 이 수면 장애에 대해서 굉장히 알고 싶은 마음이 크거든요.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 수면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도 중요하지만 얼만큼 잘 자는지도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어떤 잠이 좋은지 그리고 왜 제대로 잠을 자야 하는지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좋은 잠이라고 하는 것은 숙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잠이 쉽게 들어서 중간에 깨지 않고 쭉 이어지면서 잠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러한 숙면을 취하는 동안 우리 몸에서 부교감 신경들이 활성화되면서 몸에 있는 노폐물 제거에도 도움을 주게 되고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게 됩니다.
자, 이토록 건강에 중요한 잠을 못 자게 하는 원인인 이 수면장애, 수면장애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네, 잠을 쉽게 이루지 못하는 불면증, 그리고 잠이 너무 과다하게 오는 과수면증, 또는 기면증이나 수면무호흡증, 아니면 하지불안증후군 같은 증상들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꽤 많은 종류의 증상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수면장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른 증상이죠. 바로 불면증인데요. 이 불면증에 대한 원인과 그 증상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불면증은 우리 뇌가 잠을 들어야 되는 시간에 잠을 들지 못하고 이제 수, 그런 수면 사이클이 깨져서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그래서 잠이 쉽게 들지를 못하고 잠을 자면서도 여러 번 자꾸 깨게 되는 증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불면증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 다음 날에 굉장히 피곤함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일의 집중도가 떨어지는 그런 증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 음, 이렇게 불면증과 반대로 오히려 잠을 많이 자게 되는 과수면증, 그리고 기면증이 있는데요. 이 과수면증과 기면증은 비슷한 증상이라고 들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네, 과수면증은 수면이 과하게 나타나면서 발생하는 증상이고, 낮에도 과하게 졸림 등을 유발을 할 수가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기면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도 모르게 이게 잠에 빠져들게 되면서 발생하는 증상이라서 탄력 발작과 같이 갑자기 쓰러진다고, 쓰러져서 잠에 빠진다거나 하는 증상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 수면장애 중에서도 참 위험한 증상들이 꽤 있어 보이는데요. 자, 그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장애가 바로 코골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특히 코를 골다가 호흡을 멈추게 되는 경우에는 옆 사람이 오히려 더 놀라는 경우가 있기도 하잖아요. 자, 호흡을 멈춘다는 거는 꽤 위험한 것 같은데 어떤가요, 선생님?
수면 무호흡증은 주로 코골이와 함께 나타나고 십 초 이상 숨을 멈추는 것이 한 시간에 이 회 이상 나타날 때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수면 무호흡증으로 인해서 다음날에 두통이나 무기력감 등의 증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심혈관 질환의 발생률이 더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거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수면 장애가 말씀드렸다시피 제대로 치료되지 않고 지속될 경우에는 어떤 위험이 있을까요?
네, 수면장애가 발생을 하게 되면 학습장애나 업무 능률의 저하, 아니면 수면장애 이후에 운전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생활에 위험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줄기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잠은 우리의 뇌가 낮 동안 입력된 정보들을 정리하여 지워버릴 정보와 장기간 보관할 정보를 분류하게 됩니다. 기억을 정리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잠은 혁신적인 아이디어의 원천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기억과 창조를 위한 적극적인 정신활동인 잠을 어떻게 하면 잘 잘 수 있는지 자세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수면장애와 뇌 건강의 연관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뇌의 첫 번째 기능을 꼽으라 하면 바로 기억력일 텐데요. 자, 수면장애가 기억력에 또 어떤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건가요?
네, 수면 장애가 있으면 우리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기억의 등록과 그리고 그것을 꺼내오는 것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수면 부족이 기억력을 담당하는 뇌 기능을 떨어뜨린다는 건 수면이 치매 발생에도 혹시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우리 수면 중에는 알츠하이머 치매 원인이 되는 베타 아밀로이드의 수치가 점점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 수면 장애가 있는 환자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그 수면 장애가 없는 환자보다 더 증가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면 장애가 있으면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떤 치매나 이런 병의 발생률이 더 올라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수면제와 같은 약물 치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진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잠은 잘 수 있겠지만 혹시 의존성을 키우진 않을지 걱정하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이전에 사용하던 벤조다이아제핀계 약물들은 실제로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 약물들인데요. 하지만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수면제들은 우리 뇌에서 수면을 관장하는 부분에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존성은 이전에 쓰던 약물처럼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자, 선생님 끝으로요. 이 수면장애 없는 숙면을 위해서 치료법이나 그리고 우리 일상 중에 지켜야 할 습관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낮 시간에도 충분한 걷기 운동이나 햇빛을 쬐고 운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잠을 자기 위해서 수면 전에 술을 드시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런 알코올 섭취가 수면장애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수면을 취하는데 더 악화시킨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수면 전에 음주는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페인 음료의 섭취를 좀 줄이는 것이 좋겠고, 미지근한 물에서 수면 전에 삼십 분 전쯤에 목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오늘 선생님께서 일상생활에 지킬 수 있는 쉬운 습관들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일상생활에 함께 하면서 잠을 푹 잘 수 있도록 노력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선생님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면장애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것이 더 크게 불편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수면제를 복용하는 것이나 전문의의 상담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상담을 받으셔서 본인에게 맞는 약물을 찾아서 꿀잠 이루시길 바랍니다.